그게 지금 몇 분이야?
잠깐만.
아니, 시간으로.
35분.
35분? 45분, 2분. 10분씩 10분 두 번 차면 되겠다.
해, 해.
아씨,
훈아 휴지 갖다 놨어.
갈만해!
오, 나이스, 나이스.
좀 두께별로 만들어놨거든? 근데 그렇게까지 뛰어야 되구나? <laughs> 선수야?
그래도 열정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지. 응?
와우.
내가 솔직히 이정우랑 바꿀 게 아니다.
누구?
재영이랑 바꿀 것 같은데, 느낌이. 재영이가 스프린트를 너무 많이 하는데?
이정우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?
그러니까. 쟤 살쪘나?
때려.
뺏기면 안 돼, 뺏기면 안 돼.
나한테 줘. 진짜.
야, 뒤에 줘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있어, 있어. 네, 반대. 아! 넘어왔다. 위에서 하고, 위에서, 위에서. 오케이, 명주 좋다.
밟아야 돼.
아, 소리 좀 밟아가 타이밍 늦었다. 뒤 온다, 뒤 온다.
좋아.
야, 가요, 뒤에 가요.
그냥 가요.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네. 안 나갔다.
오케이. 살았다, 공 살았다. 재호가 살았다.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맞았어요? 뭐야, 아니야? 올라가. 뭔가 다칠 것 같더라고. 아저씨, 아, 교체했지 너.
어?
교체했지 나 교체해주면 안 돼?
아, 교체 안 했어.
아니 교체 멤버 왜 이렇게 여러 명인 거야?
의외의 인물이 교체했어.
화이팅!
아, 힘들잖아, 현씨.
이거 시간 때문에 10분 10분씩 끊어야 될 것 같아. 10분 쉬고 2분, 지금 7분 30초니까 10분 뛰고 2분 쉬고 10분 또 뛰면 딱 될 것 같아.
지금 몇 분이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그 아저씨 오면,
얼음이 근데 웬일로 살아있어? 뭐 아저씨 뭐.
아저씨가 좀 아마 일찍 오면은 마지막은 좀 일찍 끝내야 될 수도 있어.
요즘 아저씨 또 찌려? 또 그래? 요즘에도?
5분 전부터 계속 와.
가운데 너무 많다, 가운데. 정우야 한번 보여줘. 걸렸어, 진호 말에서. 그래, 그 앞에 있어. 계속 나처럼.
이건 들어가도 골 아닌데.
어.
왜 골이 아니야 저게?
그러니까 저게 바로 차서 재영이가 안 맞고 그 들어갔으면 노골인데 재영이가 터치를 한 다음에 이종혁 갔으면 골이야.
그럼 골이죠. 지금 골이잖아.
네, 이건
여기선 바로 원래 골 못 넣으니까.
골문으로 향해서 그냥 골키퍼가 안 맞고 들어갔습니다.
아.
그냥 뭐 아니면 노로 강슛 날려도 될 것 같아. 진짜 다 피하게.
그치? 어.
준환이 정도면,
반사적으로 막을.
음.
준환이 파오면 다 피하지 애들이. 골키퍼도 무서워하지. 근데 저번에 우리 술 먹고 다리 이거 찼잖아.
음. 어.
축구공.
어.
준환이가 거기서 엄청 세진 않은데 이게 축구공 임팩트가 중요한가 봐.
음. 임팩트가 중요하지. 어.
나 그거 보고 준환이가 임팩트가 진짜 좋구나라는 걸 느꼈어.
음.
엄청 넘사라고 생각했거든 난. 너의 그 다리 힘이 진짜.
약간 그 축구공은 이 몸무게도 많이 나가도 중요한 것 같아. 그리고 약간
나랑 나 준환이보다 내가 많이 나갈걸? 내가 한 77 나가는데.
수만이가
이 공이랑 또 다른 느낌이야.
임팩트가 중요한 거야.
어, 그치.
힘보다 임팩트인가.
아이고. 까비 까비.
다리 힘을 기를 게 아니야. 임팩트를 늘려야 돼.
내전근.
그러니까. 이제 막공이네.
막공이요.
막공이요. 보여줘 레이저. 옛날 쟤도 잘 찼는데.
어. 고맙습니다.